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피부가 푸석푸석한 느낌, 다들 공감하시죠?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에는 이런 문제들이 더 심해지는데요. 피부는 건조해서 가려워지고 주름도 더 잘 생기고 감기나 비염 같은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쉬워지죠. 이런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주는 아이템이 바로 가습기입니다. 종류가 너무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 헷갈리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을 고를 수 있도록 가습기 구매 가이드와 제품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습기를 구매할 때 다음 3가지 기준을 꼭 확인하세요. 가습기를 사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류가 내게 맞는지 아는 겁니다. 대표적인 가습기 유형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초음파 가습기는 물을 초음파로 진동시켜 미세한 안개 입자를 뿜어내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에너지 소비가 적은 데다 작고 가벼운 제품이 많아 이동과 설치가 편리합니다. 하지만 물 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으면 세균이나 석회질이 공기 중으로 퍼질 수 있으니 물을 자주 갈아주고 세척도 꼼꼼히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혼자 사는 분들이나 관리가 쉬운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가열식 가습기는 물을 끓여 뜨거운 증기로 가습하는 방식입니다. 끓인 물에 증기를 사용하므로 세균 걱정이 적은 데다 따뜻한 공기를 내보내서 요즘같이 추운 계절에 적합하죠. 하지만 전기 소모량이 많고 뜨거운 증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주의해야 합니다. 위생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복합식 가습기는 초음파 방식과 가열식을 결합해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한 하이브리드 제품입니다. 안전하면서도 위생적이고 에너지 효율도 좋습니다. 거기에 다양한 기능과 자동 습도 조절 기능이 포함된 제품들이 많아요. 하지만 성능이 좋은 만큼 초음파나 가열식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성능과 위생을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두 번째는 공간 크기입니다. 작은 방에 큰 가습기를 들여놓으면 너무 습해서 오히려 불편하고 거실처럼 넓은 공간에 작은 가습기를 쓰면 효과가 부족하겠죠. 방 크기가 10제곱미터 이하의 작은 공간에서는 분무량이 200에서 300ml per hour인 제품을, 10에서 20제곱미터 정도의 중간 크기 방에는 분무량이 300에서 500ml per hour인 제품을, 20제곱미터 이상인 큰 공간에서는 분무량이 500ml per hour 이상인 가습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품 설명에 나와 있는 가습 범위를 꼭 확인하세요. 가습기 고를 때 놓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청소와 관리입니다. 물탱크가 너무 좁거나 구조가 복잡하면 세척이 힘들어서 청소를 소홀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청소를 자주 안 하면 세균이 번식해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요즘은 분리형 물탱크나 자동 세척 기능이 있는 제품도 있으니까 내가 얼마나 자주 청소를 할까를 고려해서 고르세요. 여러분이 관리하기 쉬운 가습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이를 바탕으로 선정한 제품 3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3위는 샤오미 가습기 2입니다. 초음파 가습기로 4.5리터 대용량이라 밤새 틀어놔도 물이 부족하지 않아요. 최대 32시간 동안 사용 가능해서 자주 물을 보충할 필요가 없어요. 바쁜 분들에게 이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3단계 분사 조절과 자동 습도 모드가 있어서 방 크기나 환경에 맞게 세밀하게 조절 가능해요. 초음파 방식으로 아주 미세한 물 입자를 내뿜어 가습 효과는 높이고 주변이 물바다가 될 걱정은 줄였죠. 거기에 초음파 가습기의 단점인 세균 번식을 줄여주는 UV 살균기가 내장되어 있어요. 물론 세척은 여전히 중요하지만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샤오미의 미홈앱에 연결하면 원격 제어, 습도 조절, 켜짐 꺼짐 예약까지 가능합니다. 외출 중에도 간편히 관리할 수 있어서 스마트 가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소음은 32데시벨로 아주 조용해서 잠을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다만 물통은 세척하기 쉬워도 본체는 전원 코드가 일체형이라 청소할 때 불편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가성비 좋은 스마트 가습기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2위는 쿠쿠 아이편한 가습기 S입니다. 가습기 하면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세균 문제잖아요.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수조를 사용해 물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아이가 있는 집에 특히 안심하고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수조, 분무구, 진동자, 부유체까지 모두 분리 세척이 가능해서 청소가 간편하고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분무량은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조절 가능하고 최고 단계에서는 분무량이 강력해서 넓은 방도 충분히 가습할 수 있어요. 물탱크 용량이 3.8리터라서 1단 기준으로 22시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원하는 습도를 설정해두면 적정 습도를 유지하도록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물이 부족하면 디스플레이에 알림이 뜨고 취침 모드로 설정하면 8시간 후 자동으로 꺼지며 디스플레이 조명도 꺼져서 관리가 편리해요. 소음이 거의 없어서 밤에 틀어놔도 전혀 방해되지 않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뚜껑을 수조에 얹어두는 구조라 아이들이 건드리면 물이 엎어질 위험이 있다는 점입니다. 세척이 쉽고 성능이 좋은 가습기를 찾고 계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1위는 에어메이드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복합식 가습기로 9리터의 대용량이라 최대 75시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물 보충이 귀찮아 미루는 분들께 딱입니다. 물 부족 알림 기능도 있어 중간에 물이 부족해도 깜빡할 걱정이 없습니다. 수증기 기둥이 1m 넘게 뿜어져 나올 정도로 가습력이 강해 넓은 공간에서도 빠르게 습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따뜻한 55도 가습으로 방이 훈훈해지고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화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습도 센서가 내장돼 있어 적정 습도에 맞춰 자동으로 가습과 대기를 반복합니다. 덕분에 방이 과습되거나 습도가 부족한 일이 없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리모컨도 제공되는데 핸드폰 앱으로 원격 조정도 가능하다고 해요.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물때와 부식을 방지할 수 있고 세척이 쉬운 구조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란 물통을 세척할 때 팔이 닿지 않아 브러쉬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두세요. 넓은 거실, 사무실처럼 넓은 공간에 둘 가습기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모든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